오늘자 국제신문 8면입니다. 제목이 저소득층 자활사업 주민 반대로 연기. 그 제목이 너무 밋밋하게 뽑혔는데, 일단 자활사업이라는 건 이제 그 근로 의지를 가지고 있는 이 저소득층한테 일할 기회를 주고 이를 통해서 조금 재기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사업인데, 이 주민 반대라고 할 때 이 주민 안에 이제 구의원이 들어가 있어요. 그 구의원이 이 주민들의 입주자 대표로 지금 역할을 하고 있는 건데, 그게 핵심 기사인데요. 기사를 읽어보겠습니다. 근로능력이 있는 저소득층의 자립을 돕는 이 자활사업이 구의원을 앞세운 주민 반대로 무산위기라고 합니다. 서구에 따르면 지역자활센터가 운영 예정인 빨래방의 개점이 지금 무기한 연기가 된 그런 상태라고 하는데요. 서구 토성동에 있는 한 빌라 1층에 세탁기라든가 관련 시설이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, 이 1층 위에 사는 주민 6세대가 반대하면서 지금 무산될 위기라는 거고, 반대 입주민 대표는 서구의회 A 의원입니다. 이 자활센터에서는 일단 빨래방이 운영이 되면은 10명 정도의 저소득층이 좀 일을 할 수가 있고, 또 빨래방이 운영 성과에 따라서는 일정하게 좀 수익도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, 빌라 1층을 임대해가지고 공사를 시작했고요. 이제 가스관만 설치하면 당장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, 주민들은 세탁기의 소음, 악취가 우려된다면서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. A 의원은 사업 취지에는 공감하는데 입주민한테 미리 동의를 구하지 않았다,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고, 서구는 갈등을 조율하고 있지만은 정식 개점은 미지수다, 이런 기사인데, 그 기사의 내용은 여기까지고, 뭐 어쨌건 간에 이분이 구의원이지 않습니까? 그 오히려 이제 이런 말하자면 사회적 약자들의 목소리에 조금 더 귀를 기울여야 되는 분인 것 같은데, 특히나 이 뭐 빨래방을 할 건데 세탁기 소음을 이야기한다는 거는 협상할 생각이 전혀 없다는 뜻으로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분의 역할은 이렇게 나서서 님비를 조정하고 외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 주민들하고 자활센터를 중재해준 역할을 해야 되지 않나, 그런 생각이 들게 하는 기사였습니다. 예, 오늘 신문 기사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국제신문의 김민주 기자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